이 명월초라는 것이, 아, 이 수맥을 제가 그 밭에 가서 수맥을 진단해 보니까 그 밭에 수맥이 하나도 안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런가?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이 명월초가 생기가 있더라 이거예요. 그러니까는 집안에도 그 명월초를 화분에 심어서 여기저기 놓고 하면은 아마 좋을 거예요. 왜? 집안에 좋은 생기가 있어야지만은 그 집으로 생기가 쑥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을 어떻게 이렇게 출입문 양쪽에도 놓고 수맥이 있는데도 그런 거를 놔주시고 그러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명월초도 우리가 좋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좋다고 하는 인삼, 인삼도 아주 생기가 좋습니다. 그러하듯이 우리는 이러한 생기 개념을 가지고 집 안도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 조경 외부, 외부도 예, 그러니까 이런 생기목을 식재해서 어, 그 집 울타리나 집 내부에도 생기가 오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입니다.